제 4탄이요. 4탄에 87번.
아, 쌤.
제 4탄에 87번.
저 저거 해주실 수 있어요?
어? 뭐라고?
충전해 주실 수 있어요?
뭐 핸드폰 뭐? 핸드폰? 이거 데스크 가서 충전한 거야. 일단 받아쓰기부터 할게요. 받아쓰기부터 할게요. 87번에 최소값, 두 번째 줄에 최소값에다가 박스. 화살표 하나 날리시고요. 무조건 그래프 그린다. 유리함수, 무리함수 똑같아요. 주문이. 유리함수 파트나 아니면 무리함수 파트에서 최대값 얼마, 최소값 얼마 그리시면 반드시 뭐 하셔야 돼? 그래프 그리셔야 돼요. 그래프 그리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그래프 그리는 걸 알려드린 거야. 한번 해볼게요. 과감하게 도전해볼게. 얘는요. X정선이 얼마예요? 마삼이죠.
네.
일단 먹고요. Y정선이 조금 그렇게 하네. Y정선이 좀 그래요. Y정선 A가 양수다 음수다 나오지가 않았네. 그럼 어떡하지? 어떡하지? 뭘 어떻게? 우리 수학에서 확실하지 않으면 자기가 두 개 다 해보셔야 돼요. 첫 번째, A가 양수라 그래서 양수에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요. 됐죠? 하나 더 있죠? 이 두 개 다 따져봐야 돼. 이렇게. X 마삼, X정선은 고정이거든요. 근데 Y정선이 저게 음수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럼 음수에다가 정선을 그리셔야지, 이렇게. 이거는 그냥 수학의 모든 수학에 대한 전제야. 확실하지 않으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으면 이럴 수도 해보시고 저럴 수도 해보시라는 게 수학이에요. 그냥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아니 모르는데 어떻게. 우리 수학은 되게 단순해. 모르면 다 해봐라. 그게 심화문제의 첫걸음이야. 집사님 여기까지 괜찮아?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 그리면 되지. 그래프 그릴 때 쟤는 양수니까 몇 사 몇 사 지나야 돼요? 1, 4, 3, 4 지나야 되겠네. 뭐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네. 얘도 몇 4, 몇 4, 1, 4, 그냥 3, 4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겠네. 이렇게. 됐죠? 맞지? 그러면 범위 보는 거예요. 범위. 항상 최대 최소는요. 범위가 무조건 나와. 범위가 무조건 나오니까 한번 이 범위가 뭘 살아볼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이거 한 요 정도 대충 있다고 그러고. 지금 대충 가정하는 거예요. 얘는 2, 2가 여기 있다고 그러고. 그럼 최소값은? 얘는 없네, 최소값이. 왜냐면 여기 계속 내려가잖아요. 그럼 최소값이 저 밑에 어딘가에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일단 얘는 이상. 너무 이상해. 오른쪽으로 가는 거지. 그럼 오른쪽으로 가는 거지. 됐지? 그럼 마이너스 2 어디 있을까? 요 정도 마이너스 있고, 얘가 마이너스 2, 플러스 2는 요 정도 있겠네. 그러면 어디? 여기만 보는 거니까. 아, 얘는 최소값이 확실하네. 얘는 최소값이 확실하네. 그러니까 이 그림으로 문제를 풀라는 얘기지.
됐어? 다시요. 이 문제 정말, 정말 쉽지 않아요. 어려워요. 아까 보면 최소값 문제는 뭘로? 그래프로 그린다. 그래서 X정선 마삼은 확정됐어. 근데 Y정선이 모르겠어. 양수면 위쪽으로 조금 그릴 거고, 음수면 X쪽 아래로 그건데 모르니까 둘 다 해봤어. 그래갖고 얘가 양수라는 걸 가지고 1, 4, 3, 4 방향으로 그림을 그려봤어. 그런데 전체를 다 보는 게 아니고 마이부터 2까지만 보랬으니까 얘는 문제가 생겼어. 마이부터 2까지 보랬는데 얘가 최소값은 절대 아니고 점점점 계속 내려가고 있으니까 최소값을 모르는 거죠. 이걸 없다 그래요. 모른다는 없다는 동일어거든요, 수학에서. 그래서 얘는 이 그래프가 아니었네. A가 양수가 아니었네 라는 걸 알고 A가 음수였구나. 그럼 여기서 이제 판단하는 거죠. 끝! 그러면 최소값이 요 점이 요게 가장 낮은 값이죠. 마이너스 5분의 8이죠. 그럼 뭐 x에다 2를 집어넣었을 때, x에다가 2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5분의 8이 나온다는 개념이니까 저 함수에다가 2를 실제로 집어넣으면 되겠죠. 2 집어넣을게요. 2 집어넣으면 2 더하기 3분의 2 더하기 3분의 2 플러스 a를 열심히 계산하면 뭐가 나온대? 마이너스 5분의 8이 나온대. 그럼 얘는 5분의 2잖아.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5분의 10, a는 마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음수 맞았네. 이렇게 푼 거. 최소 그래프에 조금 이쪽 부분의 활용 부분인데 조금 임의로 한번 시켜봤어. 이번에 이쪽으로 다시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백업 들어갈게요. 유리함수요. 첫 번째 기본형이라 불리는 애가 있어. 기본형. y는요. y는 x-1분의 5에 플러스 2라고 다시 한번 예를 들고 얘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정선 얼마라고? x는 1, y 정선 얼마라고? 2. 됐죠? 그러면 그래프 쪽으로 가볼게. 그래프요. x는 1, 3 걷다. 그 다음 y는 2칸 걷다. 이렇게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 그치? 얘는 양수니까 1, 4, 3, 4, 1, 4, 3, 4 이렇게 1, 4 방향. 그 다음에 y좌표를 하나 찍어보면 얘는 마이너스 2가 나오겠네. 그럼 밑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다. 그래프 완성 끝. 요번에 이제 심화형에 대해서 얘기해볼게. 이제 심화형이 주제야. 심화형이 주제예요. 이제 기본형하고 법대에서 일단 이 유리함수는 그래프를 조금 자유자재로 자기가 가지고 놀아야 돼요. 이쪽 테마는요. 그래서 자꾸 그래프를 처음에 서두에 강조하고 있는 거야. 식을 하나 만들어 볼게. 얘는 2x-4분의 얘는 6x 플러스 2라고 줄게. 완벽한 심화형이죠? 심화형인지 어떻게 알았어? 분자에 문자만 있고 뒤에 숫자 없잖아. 됐지? 그럼 중요한 거 x정선 구하는 거. x정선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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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0이 되니까 지성이 암산 들어갈게. 2x 마사가 0이 되니까 x 얼마? 2 9자. x 2 9자. 됐죠? 그러면 이제 y정선이야. 그럼 우리 기본형 입장에서 보면 여기 있는 숫자를 항상 갖다 쓰는 거잖아. 근데 얘는 맨날 0이야? 아니, 그 방법이 아니야. 얘는 외워야 돼. X 분모에도 x가 있고요. 분자에도 x가 있거든요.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이게 바로 심화형에서 점근선 구하는 공식이에요.
외워놓으시고 적어놓으셔야 돼. 심화형에서 y 정선 구하는 곳이 뭐야? 분모에도 x가 있고 분자에도 x가 있는데 계수들이 각각 있을 거야. 1이면 1, 2면 2, 마이면 마이. 그거 계수분의 계수라고. 분모 계수부터 갈게. 분모 계수 얼마? 2분의 분자 계수 얼마? 6. 계수라는 거는 문자 앞에 있는 숫자 말한 거죠. 찾았다. y는 3. 이걸 학교에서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안 가르쳐 줄 수 있는데 이건 유명한 프로그램에서 학교에서 10곳 학교 중에서 5개 학교는 가르치고요. 끝까지 5개 학교는 입 다물고 아, 선생님 다 하시고 모르는 선생님 없으죠. 근데 안 가르쳐 주시기도 하더라고. 이런 걸 안 가르쳐 주면 좀 그래 기분. 좀 본인만 알고. 어쨌든요. X정선 2고요. 그 다음에 Y정선 얼마야? 3이야. 이렇게 3이야. 됐죠? 그러면 이제 얘는요. 1, 4, 3, 4인지 2, 4, 4, 4인지 어떻게 알아? 모르지. 분자 숫자가 없으니까. 그럼 분자 숫자인데 아니 이 전체가 분자인데 이게 x에다가 100을 집어넣으면 양수고 x에다 마이너스 100을 집어넣으면 음수니까 얘는 모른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판단하냐면 오직 누구만 믿고 y 절편만 믿고 그래프를 그려야 돼. 일단 y 절편 그려볼게. Y 절편 무조건 찍으랬잖아. X에다 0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여기지? 그럼 얘를 무조건 지나가야지. 만약에 이 새끼가 2, 4, 4, 4라고 해볼게. 이 새끼가 만약에 2, 4, 4, 4 방향으로 간다 그럴게. 그럼 저 점을 지나가 안 지나가? 죽어도 안 지나가더라. 그래서 잡았다 이런. 그래서 얘는 몇 사야? 3, 4, 1, 4, 1, 4 선을 했다는 얘기죠. 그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자기가 y절편을 지나가게끔 하면 1, 4, 3, 4가 될지 2, 4, 4, 4가 될지 자기가 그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됐어요? 이거는 이제 문제 속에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그래프를 그렸어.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갑자기 문제에서 x는 3과 5 사이에서 최대값 구해보시고 최소값 구해보래. 그럼 그래프 그렸으면 끝이네. 그러면 3, 3. 3, 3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얘가 x는 3. 그리고 5선 어디 있을까? 한 요 정도 있겠죠? 그럼 어디? 요, 자기 좀 색칠하면 조금 더 도드라져서 보이죠? 여기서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얘기네. 그럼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 나와? 3일 때. 최소값은 얼마일 때 나와? 5일 때 나온 거죠. 집어넣으면 되겠죠. 한번 그 문제 풀어볼게요. 86번이에요. 86번이에요. 유리함수의 최대 최소는 가급적이면 무조건 그래프를 그리는 부분을 동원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래프부터 모든 유형이 확장이 되기 때문에 그래프를 여러 가지 경로로 자꾸 그려봐야 돼. 86번이요. 그래프 그리시고 x에다가 0선 거보시고 x에다 3선 범위선 거보신 다음에 거기 사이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높은 y의 위치가 어떻게 될까? 가장 낮은 y의 위치가 어디일까?
대표 상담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좀 학생마다 좀 상담할 주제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주제가 다 있다고요? 어떤 주제요?
네 주제를 알라.
이렇게 뭐 이렇게 뭐야, 좀 더 독려를 해줘야 되는 학생들, 아니면 조금 더 좀 뭐야, 좀 공부를 좀 더 했으면 좋겠다, 방법을 찾아주는 친구들, 뭐 아니면 잘하고 있는 친구들, 오 잘하고 있어 그러면 더 해보라는 친구들, 뭐 여러 가지 각각의 사정이 있는 것 같아요.
누가 한 거지? 그것은 나야. 소크라테스. 좀 귀엽. 응?
이런 거 고은이가 맞추면 얼마나 좋아. 가자, 가자. 아, 우리 반은 후딱 가는 반. 바로 갈게요. 이렇게 하면 좀 빠르게 진행해야 될 것 같아. 보면, 얘는요, 바로 얘기할게. 나 암산도 되거든. 암산도 돼. X정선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Y정선 얼마? 1분의 1에서 1, 눈으로 보니까 이제 제법 보이겠구나. 먼저 누구 좌편 구하라고? Y좌편 구하라고. 얼마야? 3이었어. X에다 0 넣으면 나 저 정도 암산은 가능해. 그러면 저 3을 지나가게 그림 그리려면 얘는 몇 사 몇 사 그려야 돼? 1, 4, 3, 4 이런 방향으로 그리셔야죠. 이제 범위 선거야지. 범위. 문제에서 다 보면은 최대 최소가 없을 테니까 0선, 여기 있네, 여기 0선. X는 0선, 그 다음에 X는 3선. 요 사이에서만 보라는 얘기죠. 그럼 그래프가 여기만 본 거니까 최소값은 X가 얼마일 때 나온 거야? 3일 때 나온 거죠. 3 집어넣으면 분모 4분의 분자 6이니까 2분의 3이 최소값. 최대값 맥시멈이라고 그런다면 X가 얼마일 때 나와? 0일 때 최대값 3이 나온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최대 최소 합을 물어봤으니까 3 더하기 2분의 3, 2분의 9 정답으로 5번에 있었던 문제죠. 괜찮아요? 이렇게 다음 유형 넘어갈게요. 다음 유형으로 이번엔 일단 앞에
오늘 이런 걸 양서요?
일단 뭐 요거 위주로 일단 가볼 거예요. 요걸로 위주로. 36번이요. 이제 앞쪽에 좀 문제 좀 풀어볼게. 36번. 36번. 심화형이 주어졌을 때 점근선을 후다닥 찾을 수 있는지.
어, 허리 뻐근할 것 같아요. 오케이, 스트레칭.
X 점근선 2바 X가 0이 되는 X값 2 찾았고요. 그 다음에 Y 정선 계수분의 계수니까 마 1분의 뿌3. 그래서 마3이라는 점근선 찾았죠. 정답으로 바로 아니게. A값 얼마? 2. B는 마3 더하니까 마1. 수업만 잘 들으시면 돼요. 이번에 41번으로 가보자. 41번은 직접 그래프 그리기로 가볼게. 41번이 심화형을 그릴 수 있는지. 수학의 도화지 그려져 있고요. X정선, Y정선 보통 일반적으로 교과서나 참고서는 따따따로 보통 많이 표기를 해요. 따따따선으로 점선이라 그러죠.
당연히 몇 번 했죠?
1번?
1번 했죠. 괜찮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라인은 미치도록 중요한 걸 할 거예요. 일단 문제번호 세팅해놓고 마지막 대칭 테마 하나만 가르칠 건데 이게 시험의 압도적인 100%거든요. 문제번호 89번 세팅이요. 89번 세팅이요. 됐나요? 엄청 중요해. 엄청 중요해. 엄청, 엄청. 시간이 딱 되는데 딱 한 번 해볼게요. y는요. x 마이너스 1분의 2 더하기 3, 야.
맞다.
날아간다.
아니야, 안 나왔어. 예.
날아간다.
아까 띄워놓은 게 있어서 오, 됐어요. 왜 이렇게 안 좋은 거를 좀 상해요. <laughs> 됐죠, 됐죠, 됐죠. 아, 예, 우리 고은이 기본형이야, 심화형이야? 빨리.
고은이가 심화형이래요.
기본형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우리 고은이가 맞추면 항상 기분이 좋아요. 아, 맞아. 아, 기본형 그림 다시 한번 그릴게요. 얘를 조금 잘 그려야 되는데 도전, 도전. X는 1선, 그 다음에 Y는 3선. 비율 나름대로 맞추려고 그랬는데 실패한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요. 그러면 이 X 정근선, Y 정선을 그리면 이게 좌표 평면 같은 생김새가 나오거든. 그러면 이거를 좌표 평면에서 얘를 뭐라 그래? 원점?
원점.
원점. 그러면 얘도 이름 하나 적거든요. 예. 얘를 뭐라 그러냐면 이거 외워야 돼. 점, 근, 선, 의 좌표라 불러요. 6글자예요. 성은 점씨고 이름을 표야. 근선의 표. 그렇지? 외워야 돼. 저 좌표, 저 이름을 정선의 좌표라고 그래. 물어볼 수도 있어. 정선의 좌표를 구하시오. 좌표니까 당연히 몇 콤마 몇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됐죠? 그러니까 요 좌표, 요 좌표 꼭 이름이 오라고 정선의 좌표인데 얘가 이제 좋은 기특한 일을 해낼 거야. 그러면 y좌편 찍을게요. y좌편 얼마일까? y좌편. Y좌편은요, x에 0 넣으니까 1이겠네. 한 요 정도가 1이라고 보면 되겠다. 그러면 분자가 또 양수니까 100% 얘는 1, 4, 3, 4 이렇게 되는 그림이죠. 됐죠? 그러면 우리 옛날에 대칭이라는 걸 배웠거든요. 대칭. 역함수에서도 많이 강조를 했고요. 됐지? 그럼 우리 초등 대칭 뭐였냐면 종이를 반 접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하트 반쪽 이렇게 색칠하면은 야 얘들아 초1이다 한번 이렇게 접어봐 그랬더니 우와 선생님 여기 빨간색 하트가 갖고 하트 완성됐어요. 신기하다 그랬던 우리 철 모를 때 그때 어린 시절도 있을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좌우 대칭, 대칭이라고 한다고. 대칭은 완벽히 똑같은 게 찍힌다고. 그럴 수밖에 없지. 이 선에 대해 접으면. 그렇지? 우리 역함수 때 배웠잖아. 역함수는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는 누구는 대칭? 누구의 대칭?
저번 시간에 바로 배웠잖아. Y는 x의 대칭. 그러니까 y는 x에 대해서 완벽히 접어야 된다고. 됐어? 그럼 얘는 대칭이세요. 요 점에 대해서 이 점근선의 좌표에 대해서 이 두 그래프가 완벽하게 대칭이 되세요. 외우셔야 돼. 그래서 이 상황을 뭐라 하냐면 점, 대칭점 이렇게 얘기해. 이름을 바꿔서 얘기해서. 그러니까 이름이 두 개 있는 거예요. 점근선의 좌표라는 게 원래 이름인데 이 역할이 워낙 중요하니까 이 유리함수의 대칭점이 되시더라고. 이게. 됐지? 됐지? 결론 좀 낼게요. 받아쓰기 한 번만 해줄게. 89번이요. 89번에다 박스로 걸게요. 점 A, B에 대해서 대칭일 때 박스. 점 A, B에 대해서 대칭일 때 박스. 거기다가 점 대칭점이라고 네 글자 좀 써주시고요. 이꼴 점근선의 좌표라고 써주셔요. 아, 유리함수 무조건 기본형이나 심화형이나 똑같아요. 저 점근선의 좌표가 바로 점 대칭점을 이룰 거야. 그러니까 저 점에 대해서 지금 대칭됐다 그래요. 그러면 잘 봐요. 잘 봐요. 자, x정선 얼마야? 1이고 y정선 얼마야? 3이겠죠. 그럼 혹시 이 정선의 좌표 값을 보시고 정선의 좌표 점대칭점 몇 콤마 몇이야?
콤마.
1,3이겠지. 요 1이 여기 오고 3이 여기 오겠지. 왜요? 이 점은 x는 1선에 있고요. 요 점은 y는 3선에 있으니까 아, 점근선의 방정식을 합한 거네. 그러면 점근선의 방정식이 5야. 그 다음에 점근선의 방정식 2야. 그럼 이것만 보고 점대칭점을 찾을 수 있다 없다? 있다. 몇 콤마 몇? 5,2. 됐지? 문제 풀게. 89번 풀어보세요. 89번 풀어보세요.
음.
점 A, B에 대해서 대칭이라네. 아, 점근선의 x좌표가 대칭점의 x좌표 되는 거고 점근선의 y값이 y좌표가 되시겠네. 끝났네. 보기만 하면 찾자네. X정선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2가 점대칭점의 x좌표고 그 다음에 y정선 계수분의 계수, 계수분의 계수, 분모계수 3x, 그 다음에 분자계수 마3x, 얘는 마이너스 1이 바로 좌표가 되는 거죠. 그럼 두 식을 빼라네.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마이너스를 빼주면 플러스 3분의 1 정답으로 4번에 있겠죠. 괜찮아?
네.
오케이. 하나만 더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 얘는 점 대칭점이 하나 있고요. 점 대칭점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선대칭점이 있어요. 그것도 다 배웠었어. 요 시뻘건 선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근데 선대칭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선대칭 하나 더 있어. 요 보라색 선에 대해서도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이 새끼를 접으면은 보라색이 접으면 이렇게 완벽히 대칭이 이룬다고 증명이 다 돼 있어. 그래서 받아들이면 돼요. 됐죠? 결론 내리면서 요거만 압축하면서 진도 끝내고 빨리 보내드릴게. 마지막 교과는 대칭이라는 테마예요. 유리함수에서 정말로 중요해. 유리함수는 점 대칭이 있고 직선 대칭이 있어요. 점 대칭 뭐라고? 점근선의 좌표. 따라서 점근선을 알면은 점대칭점을 구할 수 있고, 다른 말로 하면 주어진 식이 주어지면, 함수식이 주어지면 점근선을 금방 구하니까 점 대칭점을 빨리 구할 수 있네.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직선 대칭으로 가죠. 점 대칭은 무조건 한 개밖에 없어요. 근데 직선 대칭은요, 이걸 어려운 말로 선대칭이라고 그래요. 직자를 뺀 거야. 그래서 얘는 점대칭, 쟤는 직선 대칭하면 좋은데 직자를 뺀 선대칭이라고 하는데, 얘는요 특징이 있는데 두 가지를 암기하셔야 돼요. 직선 대칭 첫 번째가 누굴 지나가냐면 점근선의 좌표를 꼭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내가 아무렇게 그린 게 아니고 두 개 다 이 보라돌이, 빨간돌이 전부 다 어디 지나고 있어? 점근선의 좌표를 지나가고 있어요. 또 기울기가 정해져 있어요. 기울기가 확정돼 있어요. 얘는 직선이잖아. 직선 기울기가 좀 큰 몫을 할 건데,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1 또는 마이너스 1이에요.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하나는 기울기가 양수고 하나는 기울기가 음수니까 한 새끼는 이렇게 올라갈 거고 한 새끼는 내려가겠네. 저 보세요. 빨간 돌이. 빨간 돌이는 뭐하고 있어? 올라가고 있잖아. 아, 너 기울기 1인 놈이구나. 보라돌이 얘는 내려가고 있네. 보라야 보라야 너 내려가고 있네. 아, 너 기울기 얼마야? 마이너스 1이구나. 두 가지 외우셔야 돼. 유리함수는요, 직선 대칭이 두 개 있어요. 근데 다 정해져 있다고. 기울기가 1 또는 마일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래서 두 개 다 물어볼 수도 있고, 기울기가 양수인 것만 물어볼 수도 있고, 기울기가 음수인 것도 음수인 것만 물어볼 수 있고, 또 하나, 기울기가 양수든 1이든 기울기가 음수 마이너스 1이든 누굴 꼭 지나간다고? 점 대칭점을 꼭 지나간다고. 점근선의 좌표를 꼭 지나간다고. 고로 식을 아예 구해낼 수가 있죠. 왜? 이 기울기 얼마라고? 1. 누구 지나간다고? 점근선의 좌표 1,3 지나갔네. 끝났네. 우리 직선방정식도 다 배운 사람이잖아. 기울기 나오고 점 나오면 구할 수 있잖아. 기울기 1배 가로 열고 요거 부호 바꿔서 가로 닫고 요거 그대로. 이게 뭔지라는 거야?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이죠. 구했네. 이 빨간 도리가 y는 x 플러스 2라고.
그러면 마지막 이 보라돌이 얘 기울기 마이너스 1이라며. 점 누구 지나간다고? 아, 저 새끼 1,3 지나간다고. 그럼 식은 마이너스 1배 가로 열고 x 요 부호 바꿔서 가로 닫고 y는요, 여러분 마x 플러스 4가 아, 또 구했네. 이렇게 직선까지도 직선 대칭도 두 개 다 구할 수 있어야 된다고. 이게 오늘 마지막 교과예요.
좋아요.
그래서 이제 완벽해.
완벽해요.
아주 아주 맛있어요.
완벽해요.
그러면 이게 익혔나 바로 문제풀이 들어갈게. 익힌지를 확인해야죠. 96번이.
쌤 야구 어디 좋아해요?
선생님 한화 좋아해. 이게 한화가 하나가 조금 <laughs> 아, 왜?
하나요?
하나. 아야, 너 왜 그래?
아니요, 저 한화 좋아해요.
하나는 진짜
저 롯데 좋아해요.
아, 선생님 다 좋아요.
LG지.
아니, 기분나게 롯데 좋아하니까 나 롯데를 좋아해.
네. 한화 찐팬들, 선생님 찐팬까지는 아닌데 찐팬들은
제 한화 이번에 졌잖아요.
맞아요. LG가 이겼어요, 쌤.
아니 졌는데 2등이나 했잖아. 그런 역사가 없어요.
2등이나 했잖아, 한화가. 한화가 2등을 했어.
그래서 다 행복하셨대.
마지막까지 갔는데,
아니,
정말
아.
한화랑 LG가 비등비등했어요.
행복했대.
한화가 이번에 좀 독특하게.
그러니까 행복하셨대 이번에 다.
3대1인가?
선생님 주변에 한화 팬들이 많은데 너무나 감동받고 너무나 감사하면서 살고 있대. 너무 좋은가 봐. 아, 바로 답 공개하죠. 바로 답 공개하죠. 예, 걸렸네, 걸렸네. 문제에서 대칭 직선이 냈으니까 기울기가 1인지 아닌지를 보면 기울기 1이죠. 그리고 또 하나, 얘는 누구 지나간다고? 정대칭점. 정선의 좌표 얼마야? 1,2를 지나가겠지. 대입하면 되겠네. 1하고 2 집어넣으니까 K 얼마? 1이었습니다. 바로 저 개념을 알아야 되는 거죠.
음, 네.
네. 다 알아요?
네. <laughs>
오늘 숙제는 조금 이렇게 블럭블럭으로 나갈 테니까 조금 잘 보세요.
쌤, 저도 내일 수행 있어요.
오늘 숙제는요, 11월 오늘 벌써 5일이 된 것 같고요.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제 4탄의 부교재 위주로 갈 건데 제 1번부터 요 블럭이 두 개 블럭으로 나갈 거예요. 중간에
쌤, 저 내일 수행 2개예요.
네, 조금 네, 선생님 마음 약하게 하면 안 돼요. 네.
아니, 저는 내일 수행 3개인데.
알았어요. 잠깐만요.
쌤, 그리고 오늘 가서 써야 되는, 오늘까지 내야 되는 보고서도 있고요.
야, 교환일기!
네, 네, 네. 1번부터 40번 하고, 네, 뒤에 조금만
PPT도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1번부터 40번?
내줄게. 네.
네, 그만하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조금 더 할 수 있어요.
어?
쌤, 수행 2개 보고서도 있고 PPT도
코딱지만.
코딱지만 두 군데만
있는데요.
네, 그러면 우리 보은이 선생님 좋아하니까 우리만 요걸로 양보해 주자.
더.
다음에 이런 거 없어요.
와! 나이스.
다음에 뒤에서 하면 돼요. 선생님. 네. 아, 보은이가 다짐만 해준다면 좀 도와줄 수 있어요.
야, 성범아, 다이소 가자.
안녕히 계세요.
네.
나 크리스마스 뜨개질을 해야겠어.
너 그거 쬐끔하다가
우리 요한이는 오늘 배운 거 다 사전 지식으로 알고 있었던 거야?
야, 책임이라고 뜨는 게 어디냐?
몰랐던 것도 있어?
실도 없을 것 같긴 해.
아니긴 해.
알고 있었던 거야? 기억이 좋네. 오케이.
아.
요거 금요일날 프린트 하나 바로 더 된다.
저 한칸 줄 알고 의자 올릴 뻔했어요.
금요일날 주게. 왜, 울 뻔했어?
저 한칸 줄 알고 의자 올릴 뻔했어요, 책상 위에.
뭐 그럴 수도 있. 아, 니네 올리고 가?
와. 근데 저희 청소하려고 올린 거예요.
저 도와줘.